근데 내가 매스컴을 통해서 너 무슨 스토킹 당했었어?
아우, 말 마요. 나는 그거가 제일 큰 공황장애 원인인 것 같아.
어.
신사동에서 납치당할 뻔했어요. 신사동에서 납치당할 뻔했어요.
왜?
남자가 응. 기억이 이렇게 뜨문뜨문 나는데 계속 일 년을 스토킹을 했던 거야.
음.
일거수일투 엠비씨 때.
그러니까 너를 계속 보고 있었어?
엠비씨가 엠비씨에서부터 따라온 거야.
웬일이니? 응.
어쨌든 내 차에 탔어. 차 신호등에 서 있을 때. 그때 매니저가 있어, 기사가 있어, 뭐 있어.
어머나. 신호대기 중에 차를 올라탔어.
차를 올라탄 거야. 거기서 그래가지고 차를 세, 세우라고 세웠죠. 어떻게 해요.
음, 음.
그랬더니 나를 끌고 내린 거야.
음.
질질 끌려. 그래가지고 신사동 그 길에서 누워버렸어. 누워가지고 막 발버둥 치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그제서 한두 사람 오니까 얘가 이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니까 이런 거야. 그랬더니 마지막 한마디가 독한 년.
음. 음.
독한 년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걔가 누군데?
응?
내가 언니 어떻게 알아 누군데?
몰라?
어떻게 알아요?
음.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야.
그래서 그때 내가 공황장애가 그때 굉장히 심하게 시작됐어요.
음, 놀.
너무 놀라가지고. 근데 엄마한테 얘기도 못 하잖아. 엄마가 더 놀라시니까.
음.
요번에 최근에 아셨어, 우리 엄마.
음. 엄마에 대해서는 다들 엄마 얘기만 해도 막 그냥 다들 여러 가지 사연과 뭐가 많잖아.
음.
근데 얘는 엄마에 대해서 너무너무 좀 남다른 것 같아.
<laughs> 아, 남들은 뭐 효녀 효녀 하는데 저는 사실 효녀라는 소리를 듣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정도로 지금은 때로는 좀 무거워.
그럼 엄마가 너를 몇 살에 낳으신 거야?
나 열일, 만 열일곱이지.
아유, 아기 때, 아기 때 아기를 낳았어.
애기. 백일 사진 보면 애, 진짜 애야. 애가 애를 안고 있어. 그래가지고 아빠 나 백일 때 나 보러 서울에서 내려오시다가 군인이셨거든.
음,
차 사고로 돌아가셨잖아.
음.
그때부터 이제 열일곱, 열여덟에 혼자 되셔가지고 평생을
왜? 아니, 그리고서는 재혼도 안 하시고?
재혼도 안 하셨고 내가 봐서는 연애는 모르겠지만 뭐 깊이 사귄 남자도 없고. 어.
어.
근데 엄마에게 전에는 이제는 여자이셨던 거야. 사실 평생을 여자로 사신 거지만 그때는 이제 내가 어리고 그러니까.
음.
근데 내가 이제 오십이 넘으면서 내가 그 여자의 일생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이해가 가는 거야.
음. 음. 어.
음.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우리 엄마가 솔직히 여자로서 짠해요.
음.
보면 안쓰럽고 나 이런 얘기하면 자꾸 이
음.